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연주 사주 이야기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가 반가.
네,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인물 컨텐츠 준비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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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분은 생일이 없어요.
에?
예.
그래요?
생일이 없고 나이와 이름만 있거든요.
네.
혹시 가능하실지.
아, 가능 안 한 게 어디 있어요? 해야죠. 그죠?
네.
네.
<laughs> 한번, 네.
자, 성하고 나이대만 가르쳐 주세요, 그럼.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정보 제공해 보겠습니다.
네. 작년에 운의 기운이 들어왔어요. 좋은 운이.
음,
그런데 올해 들어서 사그라들었다고 봐요. 그러니까 산의 정상에 올라가서 정상을 찍고 밑으로 떨어지는 수준이다 그러세요.
음,
그러면 완전히 올라갔다가 완전히 하락하는 운인 거죠.
음, 음,
이 황영웅 씨는. 그리고 황영웅 씨 자체가 저는 일반 방송을 잘 안 봐요.
음,
뉴스 빼놓고 아니면은 뭐 이제 꼬꼬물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거만 잘 보지요.
음,
그래서 특히 트로트 가수님들의 그 방송은 전혀 안 봐요.
음,
그래서 뭐 황영웅 씨는 뭐 저번에 잠깐 봤어요.
음,
TV에서. 근데 관상을 보자 하니 그렇게 나쁜 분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진실한 분 같은데요. 기운이 느껴지는 기운이.
음,
근데 이제 그분한테 그분의 눈빛에서 느껴지는 건 뭐냐면 꿀뚝 성질이 있으세요.
음,
그러니까 욱하는 성격.
음,
잘 참다가.
음.
그것만 좀 고치시면 될 것 같고요. 올해는 뭐 어떻게 뭐 다 알잖아요. 전 국민이 다 알고.
그죠?
노래를 잠깐 들어봤는데 목소리가 너무 짱이더라고요. 나 반했어요. 나 트롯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예.
<laughs> 근데 목소리 듣고 참 좋다. 달콤한 목소리고 노래도 굉장히 맛있게 부르는 분이고.
음, 음,
그래서 올해 힘들잖아요. 근데 제가 봐서는 내년부터는 귀인이 들어오는 운세예요. 제가 봐서는. 내년에 이제 음반 사업을 시작하셔도 돼요. 음반 내셔도 돼요.
음,
내셔야 되고, 그리고 도와주는 귀인이 여자, 남자 두 분이 있을 거예요.
어,
그분들이 도와주실 거예요.
음,
황영웅 씨는. 그래서 언제 뜨냐, 이분이 정확하게 언제 뜨냐는 언제 떠요? 신령님? 을사년부터 뜨기 시작해서 병오년이면 돈 많이 벌겠다 그래.
을사년이면 혹시 언제예요?
2025년, 2026년 요때부터 이제 되고요.
어, 어,
내년에 귀인 들어와서 돈 투자도 많이 들어올 겁니다.
음,
그리고 올해부터도 나쁘지 않아요. 올해.
음,
구설에 껴서 뭐 그러는데 제가 봐서는 그게 한 번의 실수로 그 사람을 추락시키는 그런 그건 아니라고 봐요. 기회는 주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분이 회개할 기회는 가수가 되어서 모든 사람한테 좋은 일을 하시면 그거는 기회를 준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음,
사람은 누구나 실수는 할 수 있어요. 작은 거든 큰 거든.
맞아요.
근데 황영웅 씨의 느껴지는 그 기운은 나쁜 사람 아니다. 그리고 친구 좋아하고 그런 분이다 라고 보이고요.
음,
그리고 첫째로는 제가 딱 황영웅 그 이름을 딱 봤을 때 이름 진짜 안 맞아요.
아, 그래.
바꾸시고 다시 데뷔하세요. 이름 바꾸고 하세요.
어,
원래 이 작명법으로요, 이제 한글은 발음 오행이라 그래갖고 이제 이응하고 희응은 토의 기운이에요. 근데 어떤 사주팔자도 어떤 이름이든 이응이 2개 이상 들어가면 깨진 거예요. 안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름을 좀 바꿔서 이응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들어가죠? 그건 안 좋은 거예요. 이름. 일단 이름 바꾸시고 데뷔하시는데 지장 없으실 거예요. 네, 지금 시끄러운 것 뿐이에요.
음,
네, 좀 있으면 괜찮아져요.
음.
걱정하지 마세요, 황영웅 씨.
선생님, 그러면 저 질문 드릴게.
네.
황영웅 씨가 지금 최근에 불타는 트롯맨에서 하차를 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복귀는 언제쯤이 될까?
복귀는 지금 현재는 안 하시는 게 낫고요.
음,
한 지금이 4월 달이죠?
네.
5, 6. 겨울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아요.
음,
겨울부터. 요때부터는 그래도 나오셔도 그닥 구설이 사그라지는 시기가 될 겁니다.
음, 음,
그래서 그때부터 나오세요, 황영웅 씨.
음,
제가 잠깐 황영웅 씨를 위해서 힘내십시오 라는, 오케이, 펜타클의 여왕 떴습니다. 황영웅 씨, 이건 돈을 뜻하고요. 편안한 하는데, 자, 조심해야 될 거를 하나 뽑아주세요. 또 펜타클 떴어요. 이 사람 돈밭에 안 깼네요, 황영웅 씨.
음, 음,
자, 보자. 자, 운명의 수레바퀴. 운명처럼 내가 데뷔를 안 하려고 그래도 이끌려 가게 돼 있어서 그 돼 있는 데서 돈을 많이 벌겠다.
음,
하지만 다서는 여자를 조심하여라.
음,
여자 하나가 또 구설을 만들어서 들어오겠다.
음,
그래서 황영웅 씨는 그 여자를 조심하시면 돼요. 그 여자가 또 한 번 터트려요 라고 말씀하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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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설을 또 한 번 터트린대요. 그러니까 여자 조심하시라고요. 여자 입을 조심시켜야 돼요.
음,
그러니까 당분간은 한 3개월 동안은 자숙하시고 그 다음에 음반 작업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그리고 발표하는 시기를 좀 3개월 후 그 정도? 내년? 요 정도가 좋을 것 같아요. 발표하는 시기는.
음,
근데 내년에 조금 좋은 일과 같이 들어오는 게 하나 있는다 그러시는데요. 그건 뭐냐 하면 교통사고 조심하시래요.
병원에 잠깐 병원 신세 질 수 있대요. 사고로 인해서. 어떤 사고로 인해서. 그거 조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황영웅 씨 힘내시고요. 앞으로 돈밭에 앉으셨는데 아까 이 카드를 보니까 펜타클에 시리즈로 뽑으셨더라고요. 자, 돈 많이 버실 것 같고요. 돈이 늘상 인간을 따라다니진 않습니다. 그래서 그 반 이상은 좋은 일에 쓰시면 운명이 바뀌실 것 같아요.
음.
네. 여기까지입니다. 이연주의 말하고 싶은 황영웅 씨 내용은.
<laughs> 네. 네, 여기서 가수 황영웅 씨 컨텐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